오늘 말씀을 가지고 광채와 수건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가끔 어, 언론 기사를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유명인, 유명 연예인 혹은 누구, 누구누구 인성 논란, 이런 타이틀 기사 제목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일지 모릅니다. 어, 왜냐하면 예전에는요, 방송에 나와서 유명세를 얻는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어, 유튜버도 있고요. 또한 에스엔에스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금세 유명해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유명세도 얻고 돈도 많이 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각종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알려진 사람들은 몇백만 명 이렇게 팔로워, 팬이죠. 그런 사람을 두었다고 하고 또 어, 소위 사람들이 셀럽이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사람들이 자신의 유명세를 이용하여서 사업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보통 사람들보다 그 사업이 잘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예를 들어서요, 요리하는 유튜버예요. 요리하는 유튜버가 사람들을 많이 어, 그 팔로워를 갖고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이 자기가 만들었다고 하면서 밀키트나 아니면 조리된 음식들을 막 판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 사람을 구독하였던, 그 사람이 팬이었던 사람들이 좋아하고 믿고 사지 않겠습니까? 안 사겠습니까? <laughs> 어떻습니까? 사겠죠. 특별히 또 자기 방송에서 이렇게 소개하면은 아, 저거 먹어보고 싶다. 그리고 사겠죠. 또는 운동하는 유튜버가요, 어, 자신이 이런 운동으로 이렇게 건강해졌다고 하면서 자기의 운동기구를 만들어서 팔거나 아니면 보조식품을 만들어서 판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사업이 잘 되겠습니까? 잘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이들이 하는 사업들이 모두 백 퍼센트 다 잘 되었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일반인, 우리 보통 사람들보다 이렇게 유명해진 사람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더 잘, 어, 얻을 수 있고 그래서 더 많이, 어, 사업을 잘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어떤 유명한 어, 요리에 관련된 사람이 햄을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믿고 샀더니 이거는 어, 값만 비싸고 대기업 제품보다 뭐 고기 함량도 적고 여러 가지 못 미친다. 그런 이야기들이 뉴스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또 유명한 채식주의자가 채식은 건강한 것입니다. 우리는 채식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막 채식주의를 어 이렇게 설파하고 또 요리법도 전하고 또 음식을 만들어서 팔았는데 그렇게 구매했더니 그 사람은 정작 뒤에서 고기를 먹고 있었다. 어떨까요, 여러분? 유명한 종교인이라고 해서 복지, 어린이들을 위해서 복지를 한다고 좋은 일을 한다고 방송에도 나오고 유튜버에도 나온다고 해서 사람들이 많이 후원을 했어요. 여러 가지 이런저런 후원을 했어요. 그랬더니 자기 혼자 좋은 집, 좋은 차, 좋은 거 먹고 다니고 복지에다는 정작 돈을 쓰지 않아서 복지를 받아야 될 아이들이 처참한 환경에서 살고 있다. 이런 얘기들 우리 심심치 않게 보고 있지 않습니까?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요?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요? 사람들은요, 보는 것에 마음을 쉽게 빼앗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보면요, 어, 보이는 것이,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본질이 아닐 때가 많이 있어요. 본질이 아닐 때가. 오늘 본문 말씀이요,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그 언약이 갱신되어지는 그런 어, 결말적인 부분들을 담고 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대면하여서 하나님이 친히 기록하여 주신 이 언약궤 돌판을 들고 내려와서 백성들에게 그 언약의 조건되는 하나님 말씀하신 그 율법들을 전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여기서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과 대면하였다고 하는 이 모세가 어땠습니까? 얼굴에 광채가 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광채가 났다. 우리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구 절 한번 볼까요? 넘겨줘 보세요. 삼십사 장 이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시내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예, 얼굴에서 광채가 났다고요. 제가 이 목회의 길을 가야 할지 가야 돼, 가지 말아야 할지 몰라서 기도원에 갔을 때가 있습니다. 금식 기도를 하고 응답을 받고 내려왔는데 당시 저를 보았던 한 전도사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어쩐지 얼굴에서 광채가 나더라.
저는 그때 당시 그냥 듣기 좋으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제가 얼굴에 정말 광채가 났는지 아니면 기름기 때문에 반짝반짝 했는지 그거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모세처럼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사람은 광채가 난다라는 거예요. 빛이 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빛이 난다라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빛은 자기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자기의 능력이 아니라 누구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오늘 말씀 출애굽기 삼십사 장 삼십 절을 보겠습니다. 넘겨줘 보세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이 모세가 얼굴에 광채가 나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어 빛이 나네요, 이 정도가 아닌가 봐요. 너무 뚜렷하게 빛이 나니까 백성들이 어떻게 했어요? 모세를 보기를 두려워했다라고 합니다. 아마 모세를 신처럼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영화를 보시면 그런 거 있잖아요. 영화 보면은 막 후광이 나고 얼굴이 막 반짝반짝 빛나고 막 그런 거 나오잖아요. 특별한 사람들 이렇게 할 때 그렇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본 거예요, 모세를. 모세를 보고서 빛이 나니까 오, 저것은 특별한, 뭔가 특별해. 어, 두려워. 하나님일지도 몰라. 하나님의 영을 받았을지 몰라. 그러면서 모세를 신격화할 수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면은 그러한 일들이 나타나요. 바울과 바나바가요, 루스드라라는 동네에 갔어요. 근데 거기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이런 아, 어, 장애우를 만난 거예요. 근데 바울이 가만히 쳐다보니까 이 사람에게 어떤, 어떤 믿음이 있냐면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큰 소리로 말합니다. 네 발로 바로 일어나라. 걸어라. 그랬더니 그 걷지 못하는 사람이 일어나 걸어다니는 거예요. 그 장면을 목격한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우와, 대단하다. 어떻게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저 장애우를 저렇게 걷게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놀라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을 볼까요? 넘겨줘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시작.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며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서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였더라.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어떻게 생각합니까? 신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신처럼. 신격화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모시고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바울이 걷지 못하는 자를 걷게 한 것이 바울의 능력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이죠. 다시 돌아와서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나는 것이 모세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이죠. 모세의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해요. 어떤 착각을 합니까? 자기의 것인 양 착각을 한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이 좀 은사가 있다고 하면 자기의 것인 양 자랑을 하고 사람들은 우르르르 몰려갑니다. 어떤 사람이 눈에 보이는 뭔가 어, 훌륭한 것이 있다고 하면 그 본질은 보지 못하고 우르르르르 쫓아다닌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유명인 또한 방송인 이런 셀럽 등이 그들에게 사람들이 쉽게 속는 이유도 그러한 이유예요. 눈에 보이는 거 그걸 보고 믿는 거예요. 그리고 눈에 보이는 걸 믿었다가 어떻게 합니까? 나중에 뒤에서 그러그러했다더라. 그래서 또 실망하는 거예요. 실망하는 거. 그러나 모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내세우지 않았어요. 두려워하는 백성들을 위하여서 우선은요, 지도자들에게 오라고 했어요. 지도자들에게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 줬습니다. 그랬더니 그것을 본 백성들이 아, 괜찮은가 보다, 괜찮은가 보다 하고 모세에게 나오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전하라고 하신 그 말씀들을 백성들에게 다 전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수건으로 자기의 얼굴을 가렸어요. 우리 출애굽기 삼십사 장 삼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넘겨줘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여러분, 모세가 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을까요? 햇볕이 뜨거워서 가렸을까요? 창피해서 가렸을까요? 아니면 자기 얼굴에서 막 광채가 나니까 어, 그 광채 때문에 사람들이 눈부셔 할까봐 가렸을까요? 그 답은 출애굽기 삼십사 장 삼십오 절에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오 절 넘겨줘 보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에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 이유가 바로 이 말씀에 들어있어요. 뭐냐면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에 광채를 보므로, 모세의 얼굴에 광채를 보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보아야 됩니까? 하나님을 보아야 합니다. 앞에서 모세가 아무리 말을 해도 그 뒤에 계신 하나님을 봐야 돼요. 여러분도 제가 아무리 아무리 좋은 설교를 해도 저를 보는 게 아니라 저의 뒤에 계신 하나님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봐야 돼요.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 율법을 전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보아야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뒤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모세의 얼굴의 광채만 보고 있는 거예요. 오, 대단하다, 대단하다, 대단하다. 여기서 자칫 잘못하면 교만에 빠져서 자신이 교주가 될 수 있어요. 모세도 그렇잖아요. 사람들이 그 광채를 보고 얼마나 따랐을 거예요. 대단하다, 신이다, 신이다. 그러면 자기가 조금만 조절해서 야, 나를 믿어라 막 이렇게 하면은 금방 교주가 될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세상에 보면요, 자신이 좀 능력이 있고 말을 좀 잘한다고 해서 처음에는 선량하게 교회 지도자로 시작했다가 어? 교만해져서 이 이단의 교주가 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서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어떻게 했다고요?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더라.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더라. 여러분, 교회 안에서 직분을 맡은 사람들, 특히 또 찬양 인도자들, 그리고 저와 같은 목사들, 이런 사람들이 이런 교만에 빠질 그 가능성이 많이 매우 높습니다. 그것이 사람들이 좋아해주고 기뻐해주고 이렇게 어, 추앙해주는 것, 그것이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 인정해야 되는데 점차 점차 거기에 빠져들어서 자기의 것인 줄 아는 거예요.
저는 지난 어, 연말에 어, 놀라운 광, 광경들을 보았습니다. 무엇이냐면 연말 시상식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연예인들이 많은 사람들이 지난 예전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그들 교만에 빠지기 쉽잖아요. 예쁘고 잘생기고 돈 많이 벌고 사람들이 좋아해주고 교만에 빠지기 쉬운데 그들은 그렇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라고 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해야 될 일들이 아니겠습니까? 저 같은 목회자가 아니더라도 우리 여러분 같은 성도님들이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뭐라고 말해야 돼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사업이 잘 됐어요. 아, 어떻게 하면 이렇게 사업이, 하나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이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게 주신 재능, 좋은 직장, 외모, 내가 가진 모든 것, 그것이 하나님의 것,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그 고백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보지 않고 자기의 광채, 얼굴에 나는 광채를 보는 것을 보고 그냥 수건으로 얼굴을 가려버렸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요, 그 모세의 행동에서 얼마나 그리스도인의 성품이 중요한지 알 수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교만하면 내가 잘났다라고 할 텐데 모세는요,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어요. 무엇, 무엇을 한 것입니까? 내가 높아지고 내가 드러나는 것을 방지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자신을 신격화하지 않기 위해서 모세는 겸손하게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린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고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들은 이 얼굴에서 자연스럽게 광채가 나는데 그것이 곧 성품으로 드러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품으로. 다시 말씀드리면요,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는 사람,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성결한 삶, 성화, 성화된 삶, 그런 사람 삶을 살기 때문에 누가 보아도 광채가 난다라는 것입니다. 빛이 난다라는 거예요. 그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 모습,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살아야 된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십육 절 보겠습니다. 넘겨줘 보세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시작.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빛나라, 빛나라. 어떻게 빛납니까? 착한 행실을 보고 사람들이 칭찬할 수 있게 빛나라. 어떤 사람은 교회 뭐 직분자, 장로다, 권사라고 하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평판이 너무 안 좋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들의 착한 행실을 통하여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오, 하나님 믿는 사람들 대단하구나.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올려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광채가 나야 됩니까? 우리 성품에서 드러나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광채가 나야 되는 거예요. 그것은 곧 우리의 착한 행실, 우리의 거룩한 삶, 우리의 성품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요, 말로는 잘해요. 말로는 위대한 신앙인이에요. 누가 봐도 말로 하면 위대한 신앙인이에요. 자기는 매일 묵상한다고 하고 찬양도 날마다 듣는다고 하고 입술로는 막 어려운 남들이 알지 못하는 신앙 용어까지 막 어? 말하면서 자기가 거룩한 신앙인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행동해야 될 때, 어려운 이웃을 향하여 지갑을 열어야 될 때, 그럴 때 마음이 강팍해집니다. 성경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고아와 과부를 돌보아라. 그것은 어려운 이웃들을 돌보라는 거예요. 자신이 정작 자신의 주변에 있는 고아와 과부 같은 어려운 사람들을 볼 때 계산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신앙인이라고 하면서 신앙 못한 사람은 아, 저렇게 해서 어떻게, 저러면서 어떻게 집사야, 저러면서 어떻게 어? 권사야, 장로야, 이렇게 비판하기에만 앞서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인으로 착한 행실, 거룩한 삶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성품입니다. 성품. 우리의 성품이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할 때 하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성숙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기도 많이 한다고 어떤 신비한 능력이 막, 막 솟아나는 게 아니라 성품에서 먼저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니라.
방언하고 막 신유하고 막 예언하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니라. 성품에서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완성되고 열매 맺어야 될 성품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넘겨줘 보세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들 이러한 성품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이러한 성품을 가지세요. 오래 참지 못하고 버럭버럭 화내지 말고 사랑을 가지고 화평하게도 하고 충성도 하고 절제도 하고 이런 성품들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우리의 모습들이 이런 성품으로 말미암아 빛이 나는 거예요. 빛이 나는 거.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아, 그리스도인은 다르구나. 저 하늘봄교회 성도님들은 다르구나. 이렇게 빛이 나는 거예요. 빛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요, 모세에게 드러나는 두 가지 특징을 어, 드러내는 단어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말씀드린 광채와 수건이에요. 광채는요, 하나님과 대면하여 하나님과 교제할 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빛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의 거룩하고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통하여서 빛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광채를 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이렇게 사람들의 추앙을 받고 인기를 얻고 광채를 내다 보면 교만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 교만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교만해지려고 할 때 어떻게 합니까? 얼굴을 가리는 것이 바로 모세의 수건이에요. 수건. 자신이 교만해지려고 할 때 자신을 절제시키는 것이 절제시키는 것이 바로 모세의 수건과 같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감히 우리가 하나님께 올라갈 그 영광을 빼앗지 않는 것이에요.
그렇게 우리가 입술로만 떠들지 않고 자신을 내세우지 않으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의 성품이 빛을 발하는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면 할수록, 말씀을 더욱 깊이 알아가면 할수록, 또한 기도를 깊이 하면 할수록 우리의 성품이 어떻게 돼야 된다고요? 성숙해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성품이 성숙하여서 누가 보아도 저 사람은 아, 그리스도인이구나, 저 사람은 예수님을 닮았구나, 이러한 이야기를 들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모세의 광채와 수건, 즉 빛남과 절제가 조화로운 삶을 사시는 우리 하늘봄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